대체품으로 사용하던 악마의 뿔, 스카우터, 비녀까지도 있어요. 얼굴 부위가 유독 가격대가 상당했던 것으로 기억해요. 가격하면 바로 이 아이템이죠. 궤도 샤른 가면, 부의 상징이자 간지의 정점. 와, 나도 저 가면 한번 장착해보고 싶다. 저 샤른은 최상오벨까? 궁금하네 싶은 아이템. 다들 추억 속에서 이 아이템을 찾으시겠지만 저는 저 아이템을 낀 사기꾼한테 당한 기억이 있어서 가면을 볼 때마다 마음이 슬퍼지네요. 제가 고대하고 고대하던 등부의 시간이에요. 제가 날개 덕후라서 날개를 정말 좋아했거든요. 테일즈 위버는 날개가 진짜 예쁜 게임이라서 그래서 더 즐겁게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우선 근본의 아이템 거등과 티치엘의 국민 아이템 유가는 보고 가야겠죠. 저는 이 아이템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싶어요. 진짜 든든한 특사이즈 국밥이라고 말이죠. 그때 그 시절에 우리의 시리고 시린 등을 따뜻하게 채워주던 아이템들이며 룩도 귀엽고 옵션도 따뜻했기에 정말 따뜻하고 든든한 아이템들이죠. 그 다음으로는 나비 날개, 잠자리 날개, 봉인된 검. 어느 정도 테일즈 경력이 쌓이고 나도 날개 한번 껴보자의 아이템이죠. 사실 거등에서 벗어나자의 느낌이었고 칙칙한 남정네인 제 시선에는 그냥 다른 날개 끼고 싶은데 주머니 사정이 힘드니 의 느낌으로 장착했기에 조금 아쉬운 날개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갑부의 상징이었던 아이템 하나 보고 갈까요? 검투 샤른 조합의 마무리 킥이었던 아이템, 바로 페스티벌 윙입니다. 페윙의 경우에는 단종된 아이템이었기에 더욱 희귀했으며 가격이 정말 살벌했기에 진짜 부자들의 아이템이었어요. 검투, 샤른, 페윙 그냥 끝이었죠. 드디어 만나는 여러분들에게는 full name보다는 줄여서 말하는 게 익숙한 프링, 카링입니다. 아마티스 플라티나윙, 칼데아 그래스윙이죠. 무려 백 레벨을 달성해야 장착 가능했지만 백 레벨을 달성해서 장착하면 너무나도 든든한 옵션과 거대한 날개 크기, 나 백 넘은 유저야 하고 과시도 가능했으며 가격도 상당했기에 많은 유저들의 부러움의 대상이었죠. 최고 혹은 엔드라는 말이 이 아이템들에게 가장 잘 어울려요. 바로 리틀 플라티나윙과 리틀 그래스윙, 리플, 리칼로 불리던 아이템들이죠. 어마어마한 가격을 지닌 프링과 카링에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인크질을 해서 성공해야 얻을 수 있는 야수의 날개라고 생각해요. 말 그대로 엔드 아이템, 모두의 목표였던 아이템이자 꿈의 날개였죠. 그 외에도 이홍셋, 이빙셋, 큐셋으로 세트 효과가 있는 아이템들도 있었으며 특히 이 홍셋은 크리티컬 옵션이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했었죠. 앞에 챕터 이야기에 제가 챕터 육까지만 정리했지만 그래도 테셋은 보고 가야죠. 무자본들의 희망인 아이템들이었으며 초반부를 이그니스 슈즈와 거등이 책임졌다면 후반부에는 테셋이 정말 혜자였어요. 심지어 테시스 날개는 멋도 있었고요.